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하얀구름입니다. 오늘은 예시작 그 붕어, 이제 곧 붕어빵 접, 래핑지 붕어빵 봉투 접기를 할 건데요. 어, 제가 좀 많이 서툴어서 못하지만 예시작부터 보여드리고 다음부터 다음에 하도록 할 건데요. 미리 보였죠? 아, 여기 붙어있는 인스들은 다 제가 만든 건데요. 그렇게 이쁘게 만들지도 못했어요. 먼저 제일 최초로 만들었던 이건데요. 네, 이거입니다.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고, 이걸 열려면 이걸 풀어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인스들 만들었고, 그 아주 조그만한 글을 썼고, 교환이나 입행하면 감사합니다 하려고 제가 미리 써놓은 거, 뒤에는 이걸로 다 붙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걸 래핑지 이름은 우주 래핑, 우주 래핑지라 해서 제가 이것을 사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두 번째는 인데요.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 됐다. 지금 마이크를 들고 있어요. 한 손은. 볼게요. 네. 먼저 이거는 이 래핑지는 꽃모양 래핑지고요. 위에 이렇게 있고 이것도 감사합니다. 받는 이하고 보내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좀 해봤어요. 꾸며봤어요. 예뻐요. 첫 번째 치고는 잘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두 번째, 아, 세 번째죠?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건데요. 밑에는 좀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거는 수, 수고하셨습니다. 수강하셨습니다. 라고 쓸 줄 알았어요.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받는 이유 밑에 쓰고, 보내는 이는 제 실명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안 썼습니다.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 꾸몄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곧 올-, 붕어빵 점토 만, 아, 붕어빵 붕어빵 봉투 만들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 빠이빠이. 전체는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 진짜로 빠이빠이.